올해 삼백억 원이었던 과기정통부의 클라우드 예산이 내년에는 백오십억 원으로 줄어들 예정이고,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 정보통신산업진흥원의 클라우드 사업 예산이 이십칠 퍼센트에서 삼십팔 퍼센트 삭감될 것으로 전망된다고 합니다. AI 인프라 핵심은 지피유, 데이터, 인재만이 아닙니다. 에이아이를 작동, 확산시키는 배관이 바로 클라우드입니다. 세계 AI 강국들은 클라우드 인프라를 국가 전략 차원에서 확충하는데 우리는 그 value chain 중간을 삭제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전문성 없는 기재부가 전문성이 필요한 영역에서 총액과 우선순위를 일방적으로 결정하니 AI 단어 붙은 보여주기식 예산만 살고 핵심 인프라 예산은 잘려나가고 있습니다. 이 구조를 바꾸지 않는 한 오늘은 클라우드, 내일은 에너지, 모레는 정말 중요한 기초과학 예산이 영향을 받을 것입니다. 실행의 기반인 클라우드를 삭제해버리는 기재부의 모순을 국회에서 바로 잡겠습니다.